이런 거 누르고 바로 들어가시면 되거든요. 그러면은 직각 주차 오른쪽, 왼쪽, 평행 오른쪽, 평행 왼쪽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러면 직각 오른쪽이니까 한 번만 누르고 진행하면 됩니다. 그러면 탐색 중이라고 이렇게 뜨거든요. 그러면 대충 대략적으로 1m 정도 떨어뜨린 상태에서 쭉 가시면 띵동 소리 날 때까지, 띵동이 나면 R단이 들어갑니다.
음.
브레이크는 밟고, 브레이크는 유저가 직접 조작하셔야 되는 거고요. 핸들만 자동으로 되는 겁니다. 이렇게 쭉 따라 들어가면 경보음이 있거든요. 띵동 나면 전진기어 넣어요. 들어가시면
음.
쭉.
이거 한 번에는 안 되는 거예요?
전 지금 두 대 사이에 넣는 거라서 그런 건데, 한 대만 있는 거면 한 번에 들어갈 수도 있어요. 이게 한 번에 들어가기에는 조금 좁은 공간이라서요.
굉장히 성격이 꼼꼼한 분이야.
네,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. 그러면 주차 끝난 거고요.
부딪히면 누구 책임인가요?
<laughs> 이게 브레이크는 유저가
보시책이.
예.
동작하셔야 되는 거거든요.
예.
뭐 그런 거.